버스 타기 전에 화장실도 한번 갔다 오고 해야 될 낀데 일부러 잠도 안 잤어요. 버스에서 잘라고. <laughs> 거의 인천에서 인천까지 가려면 한 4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시간이 좀 애매했어. 원래는 거의 6시에 있는 차를 타도 2시 비행기니까 넉넉했는데 그냥 뭐 가다가 뭐 또 차 막히고 조바심 들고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미리 가 있는 게 나으니까 미리 가서 유튜브 좀 보고 좀 쉬고 있겠습니다. 3층에 있다가 4층 올라왔는데 올라오길 잘했다. 뭐가 많네. 확실히 인천공항 인천공항이었다. 휴식을 취하면서 여기서 다 이렇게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신 거 보니까 자도 되는 것 같거든요. 누워서 친구들 연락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겠습니다. 목베개를 가져왔지. 물도 가져왔지. 물이 없으면 안 돼, 사람은. 여기 제가 바로 활주로여서 비행기가 이렇게 이륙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일단은 쉬면서 비행기에 대해서 조금 더 찾아보겠습니다. 몇 번 게이트로 가야 되고 그런 것들을. 아마 느긋하게 와서 뭐 시간에 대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어리바리만 탁 안 까면은. 뭐야 이거? 어? <laughs> 와 이렇게 하노니? 와 이러는데? 아 좋다. 아. <laughs> 잘 왔네 그래도. 야 가자. 아 지금 존나 피곤하다. 미네랄 워터.
这个区
개 야무다. 개 야무다. 나 좀
야,
<laughs> 아, 이제 개 몽글몽글한 빵이 생긴 게. Thank you.
Cheers.
Cheers.
너희 눈동자에 깜빡이.
아, 바글바글합니다. 아, 홍콩 공항에서 또 나오기가 되게 힘들었어. 쉽지가 않아. 밥은 먹어야 되니까 세븐일레븐 가서 간단하게 먹고 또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홍콩섬의 센트럴역입니다. 센트럴역. 아, 여기 샌드위치 있네, 여기. 이런 거라도 먹어야 될 듯, 일단.
이게 지금 옥토퍼스 카드로도 아마 결제될걸? 50 홍달이 있으니까 우리.
몇 시간 만에 첫 끼냐?
얘들아 맛있어? 괜찮아?
먹어봐, 맛있어.
와우.
<laughs>
와, 그렇게.
Excuse me?
Yes.
We go Sai Ying Pun.
Now you in Hong Kong station, and then you go in and walk to the middle.
아, I understand. 아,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 so much.
Yes.
한 5분 걸어야 돼. 5분. 야, 완전 홍콩이다. 여기 같은데? 시원하다. 에어컨 있나 근데? 아, 저게 에어컨인 것 같은데 뭐 느낌이. 힘들었지만 이렇게 잘 왔다. 아따마 힘들었다. 이제 시작이야 근데. 어이? 일단 저희는 여기 사이잉푼이라는 곳에 있는 호텔에 왔습니다. 아, 씨. 아, 근데 확실히 내가 아직 말을 잘 못하겠다. 이 길도 찾아야 되고 이것도 말도 해야 되고 유튜버들이 진짜 대단하다.
나 이걸 이렇게 막 있던데.
Excuse me? Shake shake right?
Yeah, you can click on the drink is okay.
아, 이것이 홍콩이다.
먹을래? 이거? 근데 여기 씻은 물 여기 버리면 이거 <laughs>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밥도
맥주만 판다.
맥주 한 잔씩 할까 그러면? Four beer please. Thank you. 이거 한 잔에 50이라고? 60, 240. 야, 메뉴랑 거의 똑같은데 가격이? 이거 네 잔에.
우리 홍달 거의 9,000, 95,000원.
5,000원이네.
야, 근데 봐라. 이게 어떻게 보면 여기서 양주다 이거. 소주가.
그지?
맥주보다 더 쌈.
아, 맞네. 보자, 맥주값 한번 보자. 40 홍달이거든.
어?
8,000원이 너무 개싼데? 어차피 해봤자 2,000원이네.
아.
이제 올라갈기가?
올라가면 뭐
동네 구경하는 거지 뭐.
아.
내일 기약하자.
냄새 나서 원래
대시? 어우. 센데? 몇 도냐 그거?
12.5.
존나 센데?
원래.
소주가 15도, 16도.
아, 그래?
어, 맥주가 5도인데?
근데 이거랑 이거랑 가격 같아.
그럼 그게 좀 더 가성비긴 하네. <laughs> 니 뭘로 찾아볼 거야? 아, 난 그 트리플로 한번 찾아볼까?
아, 제발 일단 나 한 잔 조금만 더.
아, 그래, 그래. 자, 그러면 일단 네이버로 좀 찾아볼게.
그러니까.